설날과 그 설 연휴 기간은 그 음력으로 새해의 그 시작입니다. 옷에 비유하면 그 첫 단추나 마찬가지입니다. 첫 단추를 우리가 잘 꿰어 놓으면 나머지 단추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죠. 자기 자리를 그 알아서 잘 찾아갑니다. 첫 단추부터 그 꼬이게 되면 답이 없죠. 한 해 그 재수 없는 일들을 계속 그 불러들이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설날과 그 설 연휴 기간에는 죽어도 그 찬 음식 또 식은 음식 멀리 하십시오. 설 연휴 기간에 이렇게 식은 음식 또 찬 음식을 가까이 하게 되면 일 년 동안 그 돈복의 또 찰짐을 크게 그 방해하게 됩니다. 또 차가운 차도 설 연휴 기간에는 그 피할 수 있다면 또 피해 주시면 좋겠죠. 그래서 그 설 또 설 연휴 기간에는 그 무조건 따뜻한 것을 그 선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몸에서부터 이렇게 돈복을 누수 없이 또 온전하게 그 받아들일 수 있는 그 풍수적인 준비가 되어줍니다. 설 때 그 찬 음식 먹고 그 돈으로 일 년 내내 그 고생하면서 사는 사람들 종종 본 기억이 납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또 이런 그 사소한 것 때문에 행운이 또 크게 터진다라고 하는 이런 용어에 여러분들에게 들어올 그 돈복과 그 행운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 설 또 설 연휴 기간에 그 맛있는 그 전 같은 거는 그 많이 드셔도 되겠지만은 그 자체가 그 기름 덩어리의 그 암시가 될 것들, 이런 것 등은 꼭 피해 주십시오. 왜냐하면 그 이천이십사 년은 그 청룡의 해입니다. 이 청룡은 그 동해바다의 주인입니다. 물의 지배자이면서 그 물의 주관자인 셈입니다. 그런데 그 물과 상극인 그 기름으로 그 설을 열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음식 가운데는 그 삼겹살이나 또 장어, 오리고기, 또 기름기 높은 것들 아마 여러분들께서 익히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런 것 등은 그 연휴 기간이 그 끝나고 잡수셔도 된다는 것이죠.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적인 조치가 또 가미가 된다면 이천이십사 년 그 용의 그 출발을 또 제대로 그 하신 셈이 되니까요. 돈복이 크게 들어옵니다. 또 기름기가 아니어도 그 용신의 해인 이런 청룡회, 우리가 또 설 연휴에 굳이 그 회를 먹을 이유는 없죠. 살생을 암시하니까요.